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간 관계상 좀 말씀드리면, 그래서 어쨌든 저는 이제 이번 화폐개혁 조치가, 네, 알겠습니다. 어떤 정치체의 향후에 이제 영향을 좀 미칠 것이다. 앞에서 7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도 그랬지만은 그 첫 번째 영향은 권력 갈등이 뭐 이렇게 가시적으로 막 터져 나오고 그러지는 않겠지만, 홍전 간의 갈등, 그러니까 이념과 사상을 중시하는 교주주의적 세력과 전, 합리성을 중시하는, 경제와 어떤 효율성을 중시하는 합리주의 세력 간에 일정한 그 갈등과 경쟁, 이런 현상들이 이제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이미 그런 현상은 7일 경제관리 개선 조치 때부터 이제 등장하기 이미 시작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 학자들이 북한에서 이제 보수파와 개혁파와의 어떤 갈등이 나타날 것이다라는 그 논리는 전 반대합니다. 왜냐하면 북한 체제가 지금 뭐 파벌 정치가 인정될 수 있는 그런 토양이 아니지 않습니까? 단순히 그 홍과 이념을 중시하는 세력과 당이, 주로 당이겠죠. 그 다음에 이제 소위 합리성을 중시하는 그런 세력 간의 어떤 갈등들이 나타날 것이다 이렇게 보고, 두 번째는 당정 갈등이라고 또 표현하시는 학자들도 있는데 그것도 저는 반대합니다. 그 당정 갈등도, 당정 갈등이라고 얘기한다라면은 그 갈등의 양상이 기관 분리주의적 현상이 나타나고 있느냐. 그러니까 당은 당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고 내각은 내각의 이익을 위해서 싸우느냐. 그런 현상이 현재 나타나고 있느냐. 아니다. 저는 그렇게 안 보고 철저히 김정일의 위임을 받은 사람들 간의 경쟁이다. 김정일의 위임을 받은 사람과 그 반대 세력과의 갈등이기 때문에 당정이라는 어떤 기관 간의 경쟁도 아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적절한 표현은 홍전행 간의 갈등이다라고 보는 것이 가장 적절한 표현이 아니냐라고 보고, 그것은 이제 과거에 중국에서 나타났던 어떤 그런 얘기입니다. 따라서 이런 홍전 간의 갈등 상황 속에서 홍이 전진하고 전이 후퇴하고 다시 전이 전진하고 홍이 후퇴하는 그런 과정이 계속 반복되는 과정에서 결국은 이것이 구조화되고, 그런 갈등이 구조화되고, 그 구조화된 갈등은 권력 내부의 분절화 또는 균열로 이렇게 나타날 가능성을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는 것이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결국에 권력 투쟁으로 비화될 가능성이 우리가 좀 관심을 갖고 볼 필요가 있다. 두 번째는 이제 어쨌든 개혁 정책도 실패했고 보수 정책은 회귀 정책도 실패했고 그렇다면 북한이 어떤 정책을 또 새로운 정책을 좀 추진해야 된다. 왜냐하면 그럭저럭 갈 수는 없습니다. 뭔가 2012년까지는 가시적 경제 성과가 나와야 되는데 현 상태로 그냥 갈 수는 없거든요. 그럼 뭔가 새로운 정책이 좀 나와야 되는데 저는 경제학자는 아니지만은 베트남 사례 좀 우리가 좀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베트남 같은 경우에도 개혁 실패 이후에 81년도 경제개혁 실패 이후에 86년도에 이제 가격 자유화 조치가 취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가격 자유화 조치가 일어나면서 그 인플레이션이 상당히 진정됩니다. 그래서 북한 경우에도 일시적으로 가격 자유화 조치를 취할 가능성도 있고, 그다음에 베트남 같은 경우는 개방 조치를 취하죠. 지금 북한이 이제 오늘 신문에 보면은 김일성 종합대학에서 MBA 강의도 하고, 그 다음에 유럽에 있는 그 경제학자들 초빙해서 10명이 김일성 대학에서 그 강의를 한다는 거 아닙니까? 개방을 준비하는 거고, 낮은 선봉 지역을 이제 특구로화하고, 이런 조치들이 이런 개방을 준비하는 그런 아까 첫 세션에서 논의에서도 나왔습니다만 그런 측면도 있어서 개방, 그래서 그러면서 베트남 사례에 대해서 베트남과 유사한 경우는 아니겠지만은 좀 낮은 정도의 수준이겠지만은 베트남식의 어떤 그런 것도 우리가 좀 착목해 볼 필요가 있고, 세 번째는 이제 신흥부유층의 어떤 그 조직화 가능성에 대해서도 우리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직까지 시민사회로 가라고 표현은 아직 성급합니다만은 적어도 시민사회의 맹아적인 존재로서의 어떤 신흥부유층의 어떤 조직화. 그 얘기는 뭐냐면은 사실 이번 화폐개혁 조치에 있어서 주로 타격 대상이 됐던 거죠. 그래서 이 사람들은 어떤 인식이 갖게 되냐면은 90년대 고난의 행군 당시에는 소위 국가의 무능에 의해서 우리가 고난을 겪었는데, 이제는 단순히 국가가 무능할 뿐만 아니라 국가가 이제 박탈까지 한다. 그러니까 무능자로서의 뿐만 아니라 박탈자까지의 역할까지 이제 국가가 한다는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이들이 끊임없이 자기들의 이익을 보호할 수 있는 조치를 자구적으로 강구할 것이고, 그것이 이 사람들한테는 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네트워킹이 있어요. 그래서 네트워킹과 돈이 결합돼서 나름대로 어떤 그 조직화의 어떤 작업에 자기 이익 보호 차원에서 조직화의 작업에 착수하는데, 그것이 이제 서구식처럼 그런 시민사회가 이런 그 사회가 국가 권력에 대항하는 측면보다는 오히려 국가 권력과 타협하는 차원에서 아마 갈 겁니다. 자세한 내용은 좀 논문 참고하시면 되고, 시간 관계상 좀 말씀 좀 줄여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후계체제의 조기 가시화가 좀 그 차질이 불가피할 것이다. 왜냐하면 김정일 위원장의 건강 문제나 여러 가지에서 2012년에 경상대국에 맞춰서 뭐 후계 체제를 공식화한다는 주장도 있었습니다만 좀 더 조기 가시화 가능성도 있었거든요. 이렇게 되면 조기 가시화는 좀 물 건너갔다. 그래서 2012년도 일정에 좀 맞추는 쪽으로 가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저는 이거 참 관심 있게 봤는데, 전 보는데요.
그 다음으로는 이제 엘리트의 보신주의입니다. 그 다음에 인민들은요, 셰브르스키라는 사람이 무슨 얘기냐면 개혁이 자꾸 실패하다 보면은 인민들은 무슨 생각을 갖고 다음 개혁을 준비하냐면은 저것이 이번에 취해질 개혁이 성공할 것이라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인민들이 대비하는 것이 아니라 이번 개혁도 실패할 것이라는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인민들은 대응한다는 그런 얘기를 셰브르스키라는 유명한 학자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연이은 개혁 실패가 결국 새로운 개혁 조치가 나오더라도 그 개혁 조치를 적극적으로 추동해 나갈 수 있는 권력 엘리트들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보신주의로 하는 거예요. 개혁적인 조치도 실패하고 그 조치를 책임지는 사람들이 경질당하고, 보수로의 회귀하는 화폐개혁 조치도 실패했고 그 개혁을 책임진 사람들도 경질되어 있습니다. 어떤 조치도 현 조건에서는 실패할 수밖에 없고 그 실패에 대한 책임을 져야 되는데 누가 그 적극적으로 나서서 총대를 매겠느냐 이거죠. 권력 엘리트들이. 그런 측면에서 권력 엘리트의 보신주의는 더 강화될 것이고, 인민들은 국가의 개혁 조치, 새로운 개혁 조치가 실패할 것이라는 가정에서 대응할 것이기 때문에 새로운 개혁 조치가 나와도 탄력을 받기가 매우 어렵게 되는 그런 쪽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다. 그런 점에 우리가 좀 관심을 둘 필요가 있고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 결론은요. 그렇지만 현재 이런 과정이 북한이 이제 그 체제 위기로 이렇게 갈 가능성은 아주 심각한 체제 위기로 갈 가능성은 많지 않다. 왜냐하면 여전히 북한은 사회 세력을 통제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나 파워, 능력을 갖고 있다. 그리고 그것에 대항할 수 있는 사회 세력들의 저항 방식이 산발적이고 비조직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여전히 사회 세력의 능력과 국가 능력을 대비했을 때 여전히 국가 능력이 사회 세력을 압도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심각한 체제 위기로 갈 가능성은 많지 않다. 하지만 앞으로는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권력층의 분열 가능성도 여전히 존재하고요. 그 홍정 간의 갈등이요. 그 다음에 이제 그것이 권력구조의 균열로 가고, 그 권력구조의 균열이라는 것은 곧 사회 통제력의 약화로 이어집니다. 왜 동료 사회주의 국가의 88년도, 89년도 상황을 보면 사회 통제 능력이 급격히 약화되는데 그것이 그 사회주의 국가에서 시민사회의 능력이 커지는 것뿐만이 아니고 국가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이 약화된다는 겁니다. 그 얘기는 권력층 내부의 분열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걸 통제해야 되냐 말아야 되냐는 것 가지고 뭐 논쟁도 하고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북한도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과정, 권력 엘리트, 권력의 분열 과정을 거치면서 사회통제 능력의 약화를 가지고 그 사회통제의 능력의 약화는 다시 시민사회의 어떤 형성의 공간을 다시 만들어준 겁니다. 그래서 그런 과정들이 반복됨으로써 북한 체제는 점진적으로 체제 위기 상황으로 갈 수밖에 없는 그런 관계가 있고, 죄송합니다. 마지막으로 한 말씀만 드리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소위 그 동엽 사회주의 체제가 개혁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국가 능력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50년대, 60년대 말입니다. 80년대가 아니고 능력에서 소련이라는 어떤 플러스 알파적 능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앞으로 중국과 북한 간의 수혜 후원 관계가 어떤 양상으로 진전되고 어떤 양상으로 악화될 것인가, 그것이 향후 북한 체제의 어떤 북한의 국가 관리 능력에 큰 영향을 미치고 그것이 곧 북한 체제의 어떤 그 위기로 가느냐 안 가느냐에 있어서 중요한 관건이 될 것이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네, 이기동 박사님 상당히 긴 발제문을 상세.